재테크 수단으로서의 암웨이 사업. 재산을 불리기 위한 여러 형태의 재테크 방법이 우리 주위에 많이 있습니다. 주식, 아파트, 땅 등 손해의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큰 재산 증식을 바라는 재테크도 있는 반면 채권 투자나 정기예금, 정기적금 같은 수익은 높지 않지만 안전성을 원하는 사람들이 선호하는 재테크 방법도 있습니다. 이제 안정적 수익을 원하는 분들이 애용하는 재테크로서의 정기적금과 암웨이 사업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먼저 짚고 넘어갈 것은 저금과 적금의 명확한 구별이 필요하겠습니다. 저금은 내가 쓰고 남은 돈이 있을 때 나중을 위해서 은행에 넣어두었다가 필요할 때 꺼내 쓰는 것으로서 언제든 쓸 수 있다는 편리함은 있지만 이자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재테크로서는 맞지 않습니다. 적금은 계약 기간 동안 절대로 꺼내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고 매월 약속한 날에 약속한 금액을 칼같이 입금해야 해서 정작 돈이 필요할 때 꺼내 쓸 수 없다는 단점이 있는 대신에 높은 이자를 보장받게 됩니다. 즉, 저금은 편리하지만 돈을 불리는 재테크 수단이 될 수 없고 정기적금은 불편하지만 재테크 수단이 될 수 있다는 거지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여유로운 삶을 위해서 1억 원이라는 목돈 만들기를 목표로 정기적금을 들려고 합니다. 현재 수입 지출을 고려할 때 월 100만원 매달 넣기가 벅차지만 그래도 허리띠를 졸라매면서 만기까지 참아내서 꼭 1억 원의 목돈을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월 100만원씩 무슨 일이 있어도 입금을 해서 1억 원을 만드는데 몇 년이 걸릴까요? 약 8년 정도가 걸립니다. 이 8년 동안은 월 100만원이 부족함으로 인해서 생활에 무지 불편함을 느끼겠지만 때로는 중간중간 해약의 유혹도 있겠지만 그래도 시간이 가면서 만기에 다가갈수록 희망도 생깁니다. 채워져가는 달수를 보면 뿌듯하기도 하지요. 그렇게 8년간 불편함과 아픔도 있겠지만 기쁨과 희망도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만기가 오면 1억 원의 목돈을 쥐고 행복해하고 스스로 대견해하고 그리고 상황이 종료됩니다. 월 100만원씩 적금을 들어서 8년 만에 1억 원 목돈 만들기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는 것이지요. 반면에 이제 똑같은 시나리오에 암웨이 사업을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유로운 더 나은 미래의 삶을 수단으로서 암웨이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현재 상황이 녹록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월 100만원어치 정도의 노력을 해보기로 합니다. 월 100만원의 돈이 아닌 다른 곳에서 월 100만원을 벌기 위한 정도인 하루 4시간에서 5시간의 수고, 처음엔 어색하고 불편하지만 기꺼이 애를 써봅니다. 다른 곳에서 월 100만원 벌려고 해도 그 이상 힘든 수고는 해야 하니까요. 그렇게 꾸준히 미팅도 가고 공부도 하고 소비자도 만들어보고 사업 설명도 해보고 나중엔 홈미팅까지 해봅니다. 중간에 여러 불편함도 있겠고 100만원 어치 노력을 드릴 수는 없는 상황도 있겠지만 그래도 적금 넣는 마음으로 꾸준히 버텨냅니다. 힘도 들 때가 있지만 그래도 희망과 기쁨도 있습니다. 그렇게 꾸준히 사업을 시스템 안에서 제대로 하면 8년 뒤에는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올까요? 제 현장 경험상 여러분이 평균 능력의 평균적인 상황에서 사업을 제대로 진행한다면 아마 파운더스, 에머랄드 세 개의 그룹이 튼튼하게 1000만 점 이상으로 독립이라는 핀까지는 무리 없이 가실 겁니다. 8년 사업에서 파운더스 에머랄드라면 쉽다고 얘기하는 것도 어렵다고 얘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제대로 했을 경우에는 누구나 충분히 가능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8년 사업을 진행하면서 매달 보너스를 받았겠지만 그것도 그냥 없었다고 쳐도 파운더스 에메랄드 핀이 되면 연 1억 원 정도의 수입이 매년 가능합니다. 게다가 그것으로 이 이야기가 종료된 것이 아니죠. 1억 원의 만기 목돈을 받고 끝나는 정기 적금과 달리 암웨이 사업에서의 연 1억 원은 계속해서 몇 년간, 몇십 년간 계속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파운더스 에메랄드를 제대로 정상적으로 가져갔다면 그 정도 수입은 충분히 지속하게 될 뿐 아니라 더 높은 다이아몬드 핀 1000만 점 이상 그룹을 6그룹 독립시킨 레벨을 향해서도 갈 수 있습니다. 암웨이 세계에서 파운더스 에메랄드란 핀은 가난과 영원히 이별하는 핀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을 정도이니까요. 이렇게 본다면 암웨이 사업은 대단한 재테크 수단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요령과 편법 안 쓰고 제대로 해서 튼튼한 세 레그만 독립시킨다면 말이죠.